노예도장 찍힌 줄 알았잖아.
이모 왜 죽어가?
아직 안 찍혔어요?
이게 안 죽네.
<laughs> 옆에서 아직 안 찍혔어요.
대학원생이다.
대학원생이에요?
이게 안 죽네.
나 다시 나갈래.
너 구로 이미 찍힌 거네.
행복하려고. 아니 여러분 제가 왔어요 하고 왔더니 오자마자 한다는 말이 대학원생이에요? 부터 시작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옮겨줬는데 이상하다.
하지만 대학원생을 대학원생이랑 부르지 뭐라고 불러요?
노예라고.
대학원생.
그 뭐지, 제 아는 형도
너 티샤 곧 죽는다. 3초 뒤에 죽일 것이다. 얼른 와라. 망할 티샤야.
있을 수도 없는데 대학원생 존댓말은
대학원생 노예 사람 근처.
아이씨 짭이네?
고지능인 사람들이 왜 게임은 이런 걸 할까?
취미는 저지능.
지능을 낮추고 싶은 걸까?
잔다.
취미는 저지능이다.
그래도 시간은 많이 벌었다.
되게 많네요. 이제 시간 지나니까 다들 쓰는 법을 알았나 봐.
와, 내 100원으로 시간을 이만큼이나 끌었어.
아군에 나오면 별로 반갑지
2번을 하거나 아니면 3번을 1000번 더 하거나.
못한 애가 너무 많아.
여기서 잘 싸우면 돼.
얘들아 너희는 진화가 아니고 너네 팀은
이러면은 딱히 이득이 아닌데?
레전드가 아니란다.
저건 레나가 미친짓한 건데?
약간 티샤가 원딜이 되면 저런 기분이지 않을까라고.
아, 잠깐만.
상황이 좀 어려운 것
아니겠어. 뒤에서 왜 사고가 일어나는
아, 씨발, 라인이 공이네.
어, 뭐야?
와우.
이게 왜 상황이? 아하.
라이언, 내가 그걸 안 맞았거든요. 낙스매시를 안 맞았거든요. 씨발, 낙스매시 맞자마자 죽었어.
아니 왜 뒷상황이 이지랄 되는 씨.
티샤가 방이구나.
얼른 하고 집에 갈게.
아니 고인데 저렇게 살아있는 거야?
티샤를 존내 오래 1티.
그건 아닌 것 같아. 와, 1티라서 못 죽이는 거야 저거.
라이언 노티.
아.
중간에 피 떠가지고 안 죽나 보네.
아, 정문 가져야 되네?
잘 살고 계셨나요?
아니요.
왜 못 살았어요?
제가 사이퍼즈 많이 했으면 안 괜찮다는 뜻이에요.
잘 살아야지.
맛있다.
먹었네? 나이스.
맛있대 맛있대.
어떻게 먹었는데? 괜찮은 거야.
이건 참 뺏어 먹었는데?
쓰레기인데.
제이 죽을 건데.
다행이다. 라이언이 실수 개 많이 했다 진짜. 라이언이 하면 안 될 짓 다 하고 있었어.
리얼.
라이언이 스킬 하나만 좀 제대로 칙칙하게 썼으면은 우리 제이 즉살 당하는 건데.
다행이네.
리얼.
제이 아무것도 그냥 서 있은 청년 했는데 살았어.
아 이거 근데 라이언이 확실히 모습을 숨기고 다녀가지고 내가 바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
아 근데 이거 라이언 그냥 나랑 나 마틴 나 한번 가주면은 내가 라이언.
아니 제가 먼저 보면은 알아서 할 건 죽이면서 갈 건데 그게 아니라서 지금 상황이 나 악몽 걸렸어. 아 아프다.
이거 먹어도 돼?
쌈병 오른쪽 라인.
와우.
부술게. 땅에 묻어줄게. 그라운드. 잘가.
좋은 사격이다.
가동이야. 갈게.
진짜 지금. 근데 티샷.
까비용.
티샤가 왜 이렇게 잘 사냐? 그건가요? 아닌데?
근데 저 위치면은
아, 아니 근데
버프는 안 들어가는 위치긴 한데 우리가 딜러가 팬 게 아니라서 어쨌든.
아.
1장 마틴이랑 1장 엔데카 팼는데
어쩔 수 없이 마틴 잘못 하나 더 가지고.
엔데카도 지금 풀딜을 넣은 게 아니라 상대 엔데카한테 스킬이 끊겨가지고.
도리씨.
<laughs> 소싸움.
와, 나이스.
아, 잘했는데.
아씨, 가는 중인데 저거 레나 맞겠다.
진짜 잘하고 이럴 때만 사일런트 나잇이 그리운 건 왜일까?
내가 왔어, 고이깡님.
와, 마틴이 해냈어. 마틴이 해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뭔 소리야. 당신 목을 바쳐 세명을 막은 거야.
별로 기쁘지 않아.
왜?
와, 씨발 끝까지 길 모르고.
울어도 좋다.
당신은 게임하고 있잖아. 행복할 수
잘가.
아, 미친놈인가 얘?
갈게.
나이스. NG 트로퍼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
근데 그거는 리메이크 전에도 그렇고 뭐
리메이크 전이 그래도 더 잘 잡을 것 같긴 한데.
어, 리메이크 전이 더 잘 잡았어.
이게 우클릭 추딜이
잘 잡긴 한데 체력 비례 때문에 그거라서.
트로퍼한테 제대로 안 박혀가지고 현재 체력 추딜이.
어디서 던진 거야?
그냥 바스티안화가 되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맞아.
저게 사람한테만 적용되다 보니까.
걔
바스화가 된 거지.
안돼, 꿀병이 죽는다.
부술게. 잘가 가득. 부술.
와, 씨, 저기 안 죽어?
나 강한 것 같은데? 갈게.
어디지 라이언 조심해. 어, 라이언
마틴 머릿속에서 드는 생각. 제 옆에 플로가 있지 않나.
와,
너 가볍네.
제가 건 거예요.
갈게. 아픈
와, 마틴 센 거 봐.
빨리 죽여.
더블 킬. 도리쇼.
와,
티셔랑 1대1 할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항상 2대1이더라고.
이거 먹어도 돼?
네.
레나가 어떻게 했길래 질주를 쓰고 나한테 달려왔는가.
항상 옆에 누가 있나?
<laughs>
알아볼 문제죠. <laughs>
몰라. 난
아니야, 빨간색 먹으면 안 돼.
분명 옆에 플로, 아니 근데 마틴 입장에서는 분명 옆에 플로가 레나를 봤거든요.
<laughs>
근데 돌아오니까 없네?
난 모르겠어요.
그니까 애초에 앞에 있던
마틴 백업 가니까 엔지가 눈앞에 보여가지고 엔지부터 물었는 줄 알아. <laughs> 난
웬 라이언까지 계속 들어가 있더라고.
네.
이제 앞으로 안 들어가야겠다.
원래는 마틴 쪽에 제가 가려고 했어요. 근데 엔지랑 라이언이 백업 가는 게 보여서 그냥 걔네 팼지.
이거 엔데카 거지?
응? 잘했어?
도리쇼.
가니까 더 중요한 애들이 있다.
계속 하고 지나가요.
부술게.
라이언 너무 내렸다. 못 남겼네?
분신을 먼저 보내고 있어 이 새끼.
도리쇼.
뭐 통로 안으로 들어갔잖아 얘. 근데
아, 하는 거 먼저 시작.
야, 이
잘가. 도리쇼. 팬다.
너 글로 들어올 거니?
너 가볍네. 가득. 대세.
틀렸다.
달렸다.
깜짝이야. 어, 존나 그냥.
그냥
보임?
몰라요.
라이언 바보야. 아까부터 내 따라니까.
공라이언을 하는 것부터 기능이 느낌.
아, 씨발, 나오는 거 봐.
앞에를 다시 맞고는 있는데 뚫린다.
블랙이 났어.
오, 커버.
땅에
빠져나가는 거 봐.
잘가. 도리쇼. 아파.
엔진 죽었네.
와, 씨.
아, 엔지 죽었네.
아니, 아이기스야. 그냥 씨발, 그냥 눈빛이 나오네. 정신인 줄 알았더니 정신도 아니야.
사실 엔데카 상대할 때 제 우클릭 빼놓으면은 안 때리고 거리 벌리는 게 최우선이긴 함.
근데 거기 이미 막혀있는 상태라.
존나 춥다 했더니.
아이기스 나오면 아이기스 끝난 다음에 때려야 되고, 양클릭 나오면 양클릭 시전 할 때 때려야 되고 이래서.
아, 근데 연홍이 채팅 봤더니
내 등 뒤에 웬 날개 달린 애년이 하나 있더라고요.
네? 연홍이 채팅 봤더니?
슬퍼 죽었어. 난 사퍼도 못하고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아, 이게 제이가 조금 아쉽다.
여기서 잘 싸우면
제가 저랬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
사퍼 왜 안 함?
노예가 퇴근이 어딨어?
라고 하네요.
아,
여기 뭐 하나
눈물 안 이렇게 슬픈 일인 거구나.
라꾸라꾸 하나면 충분하지.
라고도 하네요.
아, 근데 효과가 진짜 세다.
부술게.
아, 진짜 이 친구
잘
여기까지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니야, 빨리 소식 올려줘, 소식 올려줘.
못한다.
어이구.
찬다.
아, 평타가 안 나왔네.
세다잉.
아,
왼쪽 우리 엔지도 쌤.
이거 엔데카드
아, 나 씨.
아이고.
아이고, 레나가 달려버렸구나.
레나가 저렇게 들어갔구나.
죽였던 레나가 돌아와가지고 죽이네.
<laughs>
얼마나 오래 싸운 거야?
상대 라이언이 궁민을 하나도 안 찍어주고 궁이 짧네.
궁이 찍었으면 제 머리 한 방에 쪼개졌을 듯.
응, 그것도 그렇네.
궁이 찍었으면 쪼개졌긴 했어. 저거 근데 파이크 먹어야 존나 아프긴 파이크 치면 터져야지.
마침 저거 잡기 하려고 봤는데 잡기 없어가지고.
리얼.
상태로.
내가 옛날에 한창 공라이언 했을 때 파이크 들고 찍었는데.
<coughs>
이때는 지금 깡치면 키시긴 한데.
얼른 하고 집에 갈게.
나 이거 한타 때 제이를 본 기억이 없어.
본 기억이 없는 게 맞을 거예요.
본 기억이 없는 게 맞아. 제일 먼저 뒤졌거든요.
본 기억이 없는 게 맞을 거예요.
없네.
내가 너무 아군이랑 떨어져 있었나 보네.
껴봐.
한번 가보는 게 낫지 않을까?
갈게.
먹었어?
부술게.
모르겠는데.
도리 팬다.
아직 안 먹히긴 했는데.
빼야 되는
오잉?
도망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도망쳐.
됐어요.
마틴의 마지막 유언이 <laughs> 존나 슬프네.
생각보다 더 세네.
어우 씨발.
트롭딜이.
생각보다 더 센 애가 아니라 쟤네 친지 20초가 넘어갔는데.
<laughs>
그래서 티샤 엔지라서 딜이 좀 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공라이언 있잖아요.
그래도 뭐 저 정도 딜이면 되는구나. 공라연이 있다고 해도.
근딜이죠.
응. 아니,
근데 있잖아요.
엔데?
그거 감안해도 티샤랑 엔지 합쳐서 1인분 딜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트로퍼 딜 안 써.
트롭들이야.
응.
그래도 20초.
에이. 라이언 혼자도 패죠.
여기서 잘 싸우면 돼.
혼자 패긴 하.
아하.
음.
락스매시라 혼자.
혼자 2분
라이언 딜이 약한 건 아니라.
끝나지.
긴 해.
내가 좀 바위 같은 느낌이라 그렇지.
아, 쟤네들 존나 쪽 빨아먹고 싶은데? 쟤네들 무리하는 거 꼬라지는.
잘가.
근데 여기서 제이가 3장을 안 찍고 방을
충돌, 도리.
딜을 쌌다?
눌러버리면은
음.
신발 다 좀.
아, 그니까야.
쉽게 실패.
제가 사이퍼즈 하면서 좋아하는 말이 있거든요. 이길 땐
뭐야.
아니 NG 가서 NG 암살하면 되지 않을까?
방타고 질 땐 공 타야 질 땐 공 타고.
주는 거 입을게.
일어나죠.
NG 암살하면은 그냥 포로로 짭짭 포로로 짭짭 해가지고 그냥
아, 뭐 티샤라도 암살을 하지. 티샤는 되게 노리기 쉬운데 지금.
맞돌이 맞돌이 싹싹 김치 될 건데.
아니, 암살도 필요 없어요. 그냥 상대팀 탱커가 녹이기만 해도 돼.
들어오는 거 그냥 벽에다 몰아놓으면은 호응해줄 건데.
응, 녹이기만 해도 돼. 그냥 얘가 뭐 탱커 팰 때 놓고 가고 있는데 확실하게 마무리가 계속 안 돼가지고
띠링. 네, 지금 거기서 레나 빼고 쳐봐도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안 돼, 잡기가 안 됐어.
플로가 이렇게 뛰면서 여기 불안하더라.
아, 이거 한번, 아, 잠깐만.
강한 것 같은데?
티샤는 닦고.
아, 씨. 상대팀 탱커가 다 뒤돌아와? 아니, 잠깐만. 근이 다 뒤돌아와.
라이언 바로 봐줬는데.
아니 이거 플로가 갑자기 안쪽으로 들어왔으면 제이랑 같이.
난 모르겠다. 그 상황이 어떻게 된 거?
그러니까 그 뭐지?
그래도
플로가 전선 유지를 했어야 되는데 전선 유지 안 하고 뒤로 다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4대1 구도 만들어버리고.
아하.
어떻게 되는 거야?
제 딴에서 레나 봐주려고 한 건가? 근데 레나를 굳이 그렇게까지 봐줬어야 됐나 싶은.
봐줄 이유가 하나도 없음.
네.
나랑 마틴이면은 그냥 싹싹 김치로 죽여버렸는데.
이거 두 개 잡으려고 그냥 암시 던졌는데 플로랑 갑자기 제이랑
다 들어와가지고.
응, 들어와서 때려. 그거 앞에.
제이 들어온 까지 상관이 없었는데 플로가 그 안 봐버렸어.
맞아. 질주는 끊었는데.
티샤는 그냥 제가 어차피 1대1로 봤으니까 상관없네. 이렇게 만들긴 했더만.
라이오나 가라.
그냥 시야 빈 구멍 생긴 것 때문에 그럴 텐 거고.
얼른 하고 집에 갈게.
네.
시야가 비었어.
아이고 산. 아이고 산. 아이고 산.
당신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뭐 안 떴네?
도리샤. 아파.
와, 이거 뒤로.
트름 먹자, 트름, 트름.
도리씨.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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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아.
한 번만 우측 밀고 갈게.
일하는데 돈 들고 왔죠?
부술게.
이거? 이게 김밥이야?
잘가. 도리씨.
놀아줘라, 인간.
<clears throat>
응?
응?
아니요, 아니요.
이래라도,
이거는
이거 엔데카 거지?
이래라도,
제가 먹고 있는
빨리 신발 찍어야지 이제.
이래라 노예라 말고.
제 저녁밥 김밥을 노리고 있어요.
이게 씨발 레나라서 그거 하긴 해야겠다. 빠질 준비 항상 해놓고 있긴 해야겠다.
제 저녁 노리고 있어, 이 강아지.
부술게.
하지만 귀엽죠.
하지만 귀여우니까 용서.
레나 안 보이고 저기
어이가 없네.
라이언 안 보이고.
이제 님 밥이 아니세요.
안 돼. 하지만 김밥은 먹으면 살쪄요, 안 돼요?
저거 라이언 있다.
어?
도리샤.
가자, 가자. 저거 잡고, 저거 잡자.
나 여기 뛸게.
갈게. 아픈 것보다는 도리씨.
이거는 무슨 그거냐?
주는 거 입을게. 이거 엔데카 거지?
없는 줄 알고 온 것 같은데 노려보려고.
저거 본신이고.
짭이겠지 뭐.
본신.
같이 두는 거야.
도리씨.
아, 어차피 저렇게 죽어도 트롭 때 나온다 이건가?
엔데카 어디냐? 여기 있네?
지금 물리면은 답 없긴 함.
개불안.
내립시다.
응, 개불안.
어차피 우리 다음 턴 트롭 가지고 해야 될 거라서.
마저님네 클랜 채팅 재밌네요.
네? 왜요?
도리씨.
클랜장 특전. 노트 받을 수 없음. <laughs> 그렇구나.
이 racist. <laughs>
그런 것도. 아, 클랜장
와.
그 저희 클랜장이 옛날에 대학원생이었거든요.
racist. 아, 강산아, 여기 사람들이 다 놀려.
아니 무슨 소리세요? 그냥 객관적 팩트를 나열했을 뿐인데.
강산아,
하하.
강산아, 미안한데 내 팔을 물지 말고 아니, 김밥을 해줘.
도리씨.
야,
하하. 김밥을 안 줬으니까 너라도 물어야겠어.
야, 아,
같은 원통 모양인 건 똑같네요.
플로 저거 혼자인 거 들켰을 텐데 내려야 되는데 이제.
아.
덜덜.
도리샤.
물리가, 물리기 딱 좋은 장으로.
야, 강산아, 근데 너는 이 애매하고 알 수 없는 이 부위를 왜
앞에 3명? 있죠? 다 있다.
아이?
충돌.
왜 하이카 대표님?
간이 딱 좋다.
어.
짭조름한 인간.
나이스.
쫄보야 도와줘. 오, 전략적 악몽이요.
딜러나 다 땄거든?
와, 저걸 봤네.
이거 안 먹는 게 낫긴 했는데. 그냥 게임 끝냅시다.
들어가자. 안 돼.
주는 거 입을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부술게. 이거
아야.
나 이거 4번 깔게요.
920.
아세.
4번 그 전에 까질지 모르겠다. 플로까지 와야 될 것 같은데.
플로를 탱커가 아니라 서폿이라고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거면? 여긴 사실 투서폿인 거임. 광산아. 예.
와, 진짜 와, 잠깐만, 진짜 철거반.
철거반 때문에 마틴 내려간 거긴 한데 마틴 안 내려갔어도 깨긴 했겠다만.
한국한테 딸 버렸음.
하긴 했었는데, 아, 그래.
근데 불안하긴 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긴.
네.
뭔가 기분이 좋은데.
아유씨.
꾸이꾸이깡. 아, 근데 왜, 꾸이깡님 막판 아니었어?
광산이야.
<laughs>
너 해.
아닌데요?
한 번 더 해.